반갑습니다. 제가 휴가 중이라서 이번 주 일요일에는 영상을 업로드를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오 분봉 차트 흐름입니다. 오 분 차트. 어, 아래는 만 이천육백, 만 이천칠백 원, 그리고 위로는 만 삼천백 원에 제가 선을 그어놨죠. 일봉으로 와서 중요한 선입니다. 일봉으로 와서 앞전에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음봉의 이 시가가 만 이천칠백 원입니다. 대금도 많이 터졌죠. 그리고 오늘의 거래 대금이 많이 터졌던 시가가 만 삼천백 원입니다. 다시 오 분봉, 오 분 차트로 돌아와서 그러니까 만 이천칠백 원에서 만 삼천백 원까지는 주가가 상당히 중요한 유의미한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, 일단 제가 오해가 없도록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틀 동안 트레이딩을 할 여건이 되어서 어제 상한가에 에스티엑스 중공업을 매수를 했고, 그 다음에 오늘 시가 부근에 욕심을 내면서 조금 아래에서 매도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이 음봉의 종가를 훼손시키지 않고 이 시가 부근을 회복해 주려는 물량과 호가의 움직임을 보면서 매수를 하고 다시 매도를 한 다음에 이제 눌릴 때마다 계속 잡아가게 됩니다. 에스티엑스 중공업을 현재 좋게 보는 이유는 관심 종목들의 지수 관련 대형주들을 보시면 현재 장중의 흐름들을 보면 많은 큰 하락이 나왔죠. 그 다음에 시간 외 단일가의 흐름에도 하락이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 지수, 코스닥과 거래소의 움직임을 보면 큰 폭의 하락이 있었는데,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지금 현재 개별 종목 쪽으로 만약에 지수가 연이어서 하락을 한다면 개별 종목 쪽으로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고, 이 에스티엑스 중공업은 재료 중에 가장 제가 좋다고 생각이 되는 재료는 이벤트 매매, 이벤트 플레이가 할 것이 아니라면 재료 중에서는 경영권 분쟁이 가장 큰 이슈이고, 그리고 엠 앤 에이, 인수 이런 관련 재료들이 시장에서는 가장 돋보입니다. 현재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인수 관련 재료가 붙었죠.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엑스 중공업은 현재 이런 이 만 삼천백 원과 만 이천칠백 원 안에서 주가가 안정적으로 움직임이 나온다면 이 종목은 한 차례 더 뛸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, 지금 프로그램을 잘 보셔야 됩니다. 프로그램이 전일 십구만 주가 들어왔던 것이 보시면 여기 십구만 주가 들어왔던 것이 오늘 장중에 어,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이 물량이 다 마이너스였습니다. 거의 십칠, 십팔만 주까지 이 들어왔던 물량이 다 나갔는데 장 후반부부터 다시 프로그램 물량이 들어왔다. 들어왔던 것이 나가고 다시 들어오면서 더 들어왔다는 것은 이 프로그램 물량이 더 들어올 수도 있고 빠지더라도 더 상승을 할 수가 있다. 저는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괜찮은 흐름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재 stx중공업을 어, 관점 공유를 이렇게 엠티에스 차트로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휴가 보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무더위에 건강하게 시원한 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